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국힘 전원이 사전투표 방침을 정했다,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부정선거 특검은, 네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국힘 전원이 사전투표 방침, 투표율을 올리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지금 우리 국민들은 사전투표라는 것이 사실 없애야 됩니다. 왜 없애야 되냐면은 우리가 선거일이 있잖아요. 선거일. 그것도 쉬는 날이거든요. 그러면은 그날에 선거를 하면 되는 겁니다. 왜 사전투표가 필요합니까? 왜 사전투표가? 그래서 사전투표를 만들어 놓고 지난 선거에서도 사전투표 때 소쿠리라든지 이런 게 등장해 갖고 얼마나 국민들이 분노를 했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이 사전투표 같은 경우에는 있어서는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. 뭐 저도 몰랐을 때는 그냥 국민들의 투표율을 올리기 위해서 정부가 참 열심히 노력하는구나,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세상이 보이는 게 10%고 보이지 않는 게 90%입니다. 겉으로는 그렇게 포장을 해놓고 뒤에서는 부정선거 의혹이 계속 터져나오거든요. 사전선거에서. 그래서 이 윤석열 정부와 국힘은 공병호, 오근호, 그리고 황교안, 민경욱, 이분들의 목소리를 주의 깊게 들을 필요가 있어요. 뭐 그분들이 뭐가 아쉬워서 그렇게 그런 뭐 목소리를 내는 게 아닙니다. 나라를 걱정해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, 다양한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이건 정치적 계산이 있어서는 안 돼요. 저도 뭐 황교안이나 뭐 오근호나 또는 공병호, 민경욱 이런 분들하고 관련 없지만 이거는 나라 걱정하는 마음에서 제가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이 부정선거 문제, 그리고 사전선거, 이 사전선거를 없애야 됩니다. 사전선거 없애고 본 투표 날에 투표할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. 그렇지 않고 이런 식으로 사전투표일 만들어 놓고 또 선거 또 부정이다, 또 선거 범죄다, 이거 국민들만 피곤하고 또 재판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대법원장이 선관위 위원장을 맡고 있고, 아주 구조적으로 굉장히 우리나라는 문제점이 있는 상황이 많습니다. 그래서 선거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법원이 개입하면 안 돼요. 재판이 공정하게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이런 큰 맹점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선관위 위원장은 선거 중립에 서 있는 공정한 사람이 맞고, 그 다음에 부정선거가 나오면 바로 철저하게 재판을 해야 되는데, 그 대법원장이 선관위 위원장을 맡고 있으니 누가 재판을 하고 있어요? 누가? 재판 자체가 불공정한 그러한 시스템으로 만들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철저한 개혁 없이는 대한민국은 위험하다라는 겁니다. 이 부정선거 특검을 지금 외쳐야 되고요. 이 국힘에 희망이 없다, 저는 누누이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일단 가장 큰 문제는 귀를 열지 않는 거예요. 계속 얘기를 해도 듣지 않는 거예요. 그 황교안이라는 분은 검사장 출신이고 또 법무부 장관 출신이고 대통령 권한대행의 총리까지 했잖아요. 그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조금이라도 듣질 않는 거예요. 듣질 않고 마치 뭐 정신 이상한 사람인 것처럼 취급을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가끔 보면은 안타까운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거 국힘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제3지대에서 정의롭고 그리고 국민 주권을 강하게 찾는 그러한 세력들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대한민국 희망이 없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